네, 대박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상하이 오늘 이제 월요일 시장 기쁜 이야기보다는 좀 안 좋은 이야기가 많아서 갑자기 또 이제 목소리가 또 탁 침울해지는 느낌입니다. 어쨌든 뭐 이야기할 것들이 좀 있는데요. 오늘 뭐 이야기를 좀 천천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저 금요일 방송 업로드 시킨 부분에서 말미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주제가 그거였죠. 이제 시황 이야기 좀 하고, 그리고 시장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줍줍해야 될 종목 1차전 일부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네 종목을 공개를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반응이 어떤지를 좀 보고 반응이 좋으면 2부도 준비해서 말씀드리겠다라고 제가 예고를 해드렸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예, 조회수도 이제 6,000회 이상 조회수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댓글도 140개 이상 이렇게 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응이 상당히 뜨겁구나. 하여튼 우리 대박인들 의리는 대한민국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우리 대박인들께 의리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2부를 곧 준비해서 <laughs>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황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날인데요. 제가 단순하게 좀 지표로 보자면 10년물 미 국채금리를 봐라. 10년물 미 국채금리가 이제 1.7%대에서 이제 움직이거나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게 되면 금요일날 우리는 반등이 나왔지만 월요일날 다시 지수는 빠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나 버렸습니다. 예. 오히려 국채금리가 더 올라가 버렸죠. 예. 특히나 이제 금요일날 미국 시장 열릴 때는 미 국채금리가 한때 1.8%도 도달을 했었거든요. 물론 이제 그 고점에서는 좀 떨어져서 0.76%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어쨌든 실질적으로 우리가 금요일날 봤던 수치가 1.725였거든요. 예, 근데 1.766까지 지금 올라가 버린 상황이라 오늘 시장의 하락은 장출발 전부터 이미 예고가 돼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하실 분들은 리스크 관리를 이제 하시고, 예, 일단 매수는 이제 뒤로 좀 늦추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화면을 확인을 해보면 지금 현재 1.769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장 끝난 시간인데요. 상당히 높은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이게 다시 1.6%대나 1.5%대 좀 떨어지면, 예, 시장이 이제 뭐 의심 없이 반등 흐름이다, 우리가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뭐 긴축 우려감, 그 다음에 인플레 압력 이런 것들이 다 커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예, 당장에는 좀 더 변수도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부분인데요. 오늘은 시장이 언제쯤에 반등이 나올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예, 두 가지, 예, 우리가 힌트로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두 가지 단서에 주목을 해라 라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첫 번째는 내일, 예, 미국 상원에서요, 의회에서 파월 의장의 연설이 청문회가 지금, 예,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FOMC 의사록 발표된 이후에, 공개된 이후에 처음 이제 파월의 멘트를 들을 수 있는 기회니까 이 부분이 당연히 이제 시장에 당연히 영향을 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첫 번째는 그 부분이에요. 매파적인 발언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부분인데, 기준점은 시장에서 예상하는 것보다 더 높은 수준의 매파적인 발언이냐, 아니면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는 조금 덜 매파적이냐, 아마 그게 이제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보니까 미국에서도 2022년 경제인 연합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경제인들이 모여서 이제 이야기한 부분들, 뭐 이제 경제학자들, 유명한 사람들 모여서 이야기하는 부분을 보니까 대부분이 이제 연준을 탓하는 의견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연준이 이제 그동안 너무 비둘기파적으로 갔다. 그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인플레를 유발한 또 이제 가장 중요한 요인이었다. 뭐 이런 의견들도 많았었거든요. 사실은 그건 아니죠. 연준은 어쩔 수 없었던 부분 아닙니까? 이제 코로나라는 팬데믹 상황이 왔는데 그럼 거기서 뭐 긴축을 해야 정상이었나요? 또 그러면 또 그랬다고 욕할 거면서. 어쨌든 지금 현재 공급망 현상은 사실 노동시장의 부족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잖아요. 코로나 하면서 이제 재택근무가 늘어나고 그리고 이제 일을 쉬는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일을 복귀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임금이 상승 현상이 나타나고 인력이 부족해서 이제 공급망 차질 현상도 이제 일부 일어난 부분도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 돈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당연히 일어난 부분은 이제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뭐 중요한 건 이제 이게 아니라 이제 파월 의장이 어쨌든 이제 다방면적으로 압박을 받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더 이상 비둘기파적인 어떤 스탠스를 취하기는 본인이 원한다고 하더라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매파적으로 가는 건 이제 분명하다라고 우리가 인정을 할 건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 이제 우리가 기대하는 건 시장에 어느 정도는 컨센이 형성이 됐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충격파를 미리 때려 맞았다, 매를 미리 맞았다라는 부분도 일정 부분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예상하는 것보다 더 심한 매파적인 발언을 하지 않는다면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결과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 단서는 바로 도대체 이제 12월 달 물가는 어떻게 변했느냐도 봐야 되겠죠. 바로 12일 날 CPI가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소비자 물가지수가 결국에는 또 많이 치솟았냐 또는 이제 좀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있냐, 그 부분에 따라서 또 시장이 반응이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나요? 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나올 수 있나요? 반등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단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좀 힌트를 볼 수 있는 기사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미국 이번에 12일 날 발표되는 CPI는 7%가 예상이 된다 라는 부분이고, 11월 상원 인준 청문회에서는 이제 파월 의장이 어느 정도의 매파적인 발언을 할 것이냐, 이게 이제 변수다라는 부분인데요. 일단 12월 CPI가 7% 상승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달에는 6.8% 상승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더 올랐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 만약에 CPI가 예상보다 덜 나온다면, 그러니까 6%대 상승이 나온다면 이거는 오히려 시장의 호재가 될 수 있죠. 왜냐하면 이미 시장의 컨센서스는 7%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7%보다 더 많은 수치가 나온다면, 뭐 7.5%든 뭐 7.3%든 더 높은 수치가 발표된다면 시장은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일단은 뭐 둘 다 가능성이 열어놓고 여러분들께 좋은 얘기만 해드리고 싶어요. 이제 시장 다 왔다, 반등만 기다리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지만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런 이슈에 시장이 반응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게 이제 꼭 윗방향이 아니라 이 두 가지 단서에 따라서, 단서가 어떻게 이제 결과 발표되느냐에 따라서 결국에는 이제 추가 하락도 염두는 해둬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장에 우리 대박님들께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두 가지 변수가 어떻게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수 대응을 하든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일단 지금 당장은 이제 관망하는 게 맞다. 그래서 아무것도 손대지 말고 하루 이틀만, 12일이면 이제 이틀 뒤까지니까 12일까지만 일단은 시장이 반등이 나오든 떨어지든 간에 웬만하면 액션을 좀 최소화하자. 그리고 기다려보자. 그리고 맘 편하게 결과가 어떻게 나온지를 보고 거기에 맞게끔 대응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만 좀 참고해 주시면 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어느 정도 현금을 들고 있으시다면 이 현금을 그냥 꽉 들고 일단은 변수가 끝날 때까지는 지켜보는 게 맞겠다 싶은 생각이 드니까요. 제가 하는 얘기 좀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제가 금요일날 얘기했던 그 관심 종목 중에 또 새로운 또 업데이트된 소식들이 좀 있거든요. 그 부분만 좀 참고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당장에 이제 매수를 시장 상황 때문에 매수를 해야 될 상황은 아니지만 좋은 얘기가 하나씩 나온 게 있거든요. 첫 번째는 한국항공우주에 관련돼서 좋은 이야기 하나 나온 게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소식인데요. 한국항공우주가 1조 규모의 말레이시아 전투기 사업의 유력 후보로 부상됐다라는 소식인데요. 한국형 전투기 KF-21, 그리고 레오나르도라는 회사의 M346이 두 업체가 후보로 낙점이 됐다. 그래서 최종 이제 그 수주전에 이제 뛰어들게 되는데요. 말레이시아 공군이 18대 경전투기 도입 사업을 추진하는데요. 처음에 여기에 이제 그 수주전에 붙었던 회사들은 이제 4개의 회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2개로 좁혀졌다는 소식이거든요. 그래서 카이하고 그 다음에 레오나르도 이 둘 중에 하나가 1조짜리 수주에 당첨이 된다는 소식인데, 뭐 일단은 당첨이 되면 좋겠죠. 근데 뭐 그거는 우리가 또 예단할 수는 없는 부분이라. 근데 충분히 이제 승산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이니까 이걸 한번 기대를 해보자고요. 그러면 1조 또 수주가 추가적으로 좀 발생될 수 있잖아요. 참고로 한국항공우주가 작년에 수주를 미리 받아놓은 건 2조 7천억 가량이 됩니다. 여기에 말레이시아 수주까지 더해지면 이제 3조 7천억의 수주를 확보한 셈이 되니까요. 상당히 주가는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산술적으로 좀 계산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전투기 수주 사업과 관련돼서 이야기가 나오니까 또 할 얘기가 하나 더 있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 미 공군이 사용하고 있는 훈련기가 있어요. 그 파일럿 양성 과정에서 사용하는 훈련기들이 있는데 이게 노후화됐습니다. 한 50년 가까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게 교체 사업이 2018년부터 일어나고 있는데 2018년도에 한번 교체 사업이 있었는데 그때 록히드 마틴과 이 한국항공우주의 컨소시엄이 보잉 컨소시엄한테 이제 졌어요. 보잉이 그 당시에 가격을 엄청나게 싸게 수주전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저가다 보니까 보잉이 이제 수주를 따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한국항공우주가 수주에 실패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 공군 항공기가 여기서 이제 끝난 게 아니라 2022년에도 또 이제 교체 수주를 입찰을 또 한번 실시를 한다 그래요. 여기에 다시 한번 록히드 마틴과 카이가 다시 한번 수주전에 뛰어드는데요. 이번에는 승산이 조금 있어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기존에 이미 2018년도에 이제 공군이 보잉 거를 이제 사 갔는데 그 전투기에 문제점이 많다. 그래서 이번에는 보잉 전투기를 약간 이제 싸서 사긴 했는데 문제점이 많이 드러나다 보니까 보잉 전투기 약간 배제하는 분위기도 있다고 합니다. 이제 뭐 이거는 썰이니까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배제하는 분위기라고 하면은 그냥 무조건 록히드 마틴과 카이가 이제 당첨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미 공군뿐만이 아니라 미 해군에서도 전투기 교체 사업이 또 이제 2022년에 입찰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 다 따낸다면 야, 한국항공우주는 거의 뭐 하늘로 날아가겠네요, 주가가. 일단은 이 부분도 올해 이슈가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장 끝나자마자 에스티팜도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이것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이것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제 KMRNA 백신 임상 승인이 빠르면 이번 주에 판가름 난다라는 소식입니다. 네, 에스티팜이 12월 24일 날 IND를 접수를 했죠. 이게 임상시험 신청을 했습니다. 이 백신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15일 이내에 승인을 해주느냐 마느냐가 이제 결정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IND가 접수된 STP1104가 13일 날 심사 15일째를 맞기 때문에 바로 이제 13일이면 바로 코앞이죠. 뭐 13일보다 이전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늦어도 13일까지는 승인 결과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임상 승인이 잘 떨어지게 되면은 바로 1월 달에 이제 환자 준비해 가지고 바로 임상에 진입할 수 있게 되니까요. 이 백신 임상과 관련된 소식이 이제 나왔다는 부분이고, 이게 이제 13일 이전에 승인이 떨어지게 되면은 우리가 예상했던 이제 6월 이전에 임상을 끝내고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 또는 또 6월 이전에 충분히 이제 마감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부분들.
관련된 구체적인 이제 로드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도 이제 오늘 새로운 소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에스티팜에 관련돼서도 우리 대박인들 이런 소식이 있었다라는 부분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은 상당히 좀 어렵죠. 녹록치 않은 시장입니다. 하지만 우리 대박이님들과 또 이제 저와 이렇게 우리 함께 힘을 합치면 충분히 이런 힘든 국면도 이겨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흩어지면 죽고 뭉치면 산다. 바로 우리 저와 이제 우리 대박이님들 똘똘 뭉쳐가지고 어려운 시장이지만 올해 대박 좀 한번 크게 내보는 한 해가 되도록 저도 노력하고 우리 대박이님도 의리 지켜주시면서 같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대박 나십시오. 대바이.